안녕하세요, 단비스입니다. 오늘 먹어볼 건 바나나 샬롯이라고 해가지고요. 이마트에서 갔다가 저녁에 뭐 반값에서 뭔지도 모르고 구입을 했습니다. 자, <laughs> 원산지는 프랑스고요. 규격은 팩으로 되어 있는데 통째로 구워서 사용하거나 잘게 다져볶아 각종 소스나 생선 유혹 요리에 뭐 곁들여서 드실 수 있는 그런 요리라고 되어 있는데 좀 희한하게 생겼죠. 그러니까 샬롯이라는 건데 이게 좀 길게 생겨가지고 바나나 샬롯이라는 이름이 붙여진 것 같습니다. 자, 이거는 아까 뭐 통째로 구워 좀 양파처럼 생겼죠? 어떻게 보면은 양파가 좀 길 것처럼 생겼는데 조금 그 달콤하면서 풍미로운 향미를 갖고 있고요. 마늘의 알싸한 맛을 갖고 있는데 다져서 먹어도 좋고요. 뭐 그렇게 돼 있는데 요게 뭐 중국 요리도 많이 쓰이고 그 다음에 고급 레스토랑에서 요거를 많이 사용한다고 그러는데 고급 레스토랑 맛을 집에서 따라하기가 어려운 이유 중에 하나가 이런 좀 독특한 재료를 사용한다고 그러더라고요. 이거 어떻게 돼 있는 거야? 자, 안쪽에 보시게 되면 저기 뭐야, 양파 중에서 이렇게 자주빛으로 된 <laughs> 양파 그런 거 생각이 나는데 이거 그냥 먹을 수 있을까? <laughs> 자, 한번 통째로 잘라 봅시다. 자, 안쪽은 자, 이렇게 하얀 양파 같이 되어 있고요. 자, 이렇게 자주빛 바깥쪽으로 되어 있는데, 자, 한번 먹어보죠. 뭐 양파라고 생각하고, 향은 양파 향이 좀 나긴 하는데 양파처럼 그 매운 향 정도까지는 나는 것 같지는 않고요. 자, 한번 요거 그냥 먹어볼까요? 생으로. 양파 느낌이고요. 근데 조금 뭐라 그럴까? 양파 같은 경우 이렇게 까게 되면 막 눈물 나고 뭐 맵고 그런 게 있는데 그런 건 없네요. 그런 건 없고, 그냥 먹을만 하네요. <laughs> 또 인터넷 검색해보니까 마늘에 뭐 그런 향이 안 되는데 그런 것까지 모르겠고요. 그러고 보니까 조금 마늘의 알싸한 맛이 좀 나긴 하는데 이건 좀 고추장 찍어 먹어야 되는데 <laughs> 그래서 간장을 찍어 먹읍시다. 참. 그냥 먹으면 한대요. 자, 요거를 한번 가져다가 구워서 먹는다 그러니까 오븐은 없고 가스레인지 생선 그릴에다가 요거 아까 양쪽 잘라서 살짝 벗겨서 한번 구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위로 다 양쪽은 잘라냈고요. 하나는 그냥 통으로 구워보고 하나는 위에 껍질만 살짝 벗겼고요. 이건 아까 먹다 남은 거 요거고, 요건 반을 잘랐더니 요런 식으로 이렇게 모습이 나오네요. 자, 한번 구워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굽는 건 좀 시간이 오래 걸려 가지고요. 후라이팬에다가 좀 남은 거를 이렇게 채처럼 좀 썰어 가지고 볶아 봤습니다. 자, 볶아 봤는데, 자, 우선 그냥 한번 먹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양파 같은 경우에는 좀 오래 볶으면은 진짜 달짝지근한 맛이 난다고 그러는데 그렇게 귀찮아서 오래는 못 볶겠고요. <laughs> 빨리 먹는 거 인스턴트를 좋아해서.
일반 양파 볶은 거랑 비슷한 듯 하면서도 조금 단맛이 좀 상당히 좀 강한 것 같고요. 간장 좀 찍어서 확실하게 좀 양파랑은 좀 다르다는 느낌이 아까 먹을 때도 좀 그렇긴 했지만 이렇게 볶아 먹으니까 좀 그런 것 같고요. 마요네즈를 찍어 먹으면 어떨까 싶어서 마요네즈. 아무튼 뭐 고급 레스토랑이나 그런 데서 많이 쓰는 뭐 고급 재료라니까 왠지 더 맛있어 보여. <laughs> 권위의 힘이라고 그러나? 좀 그런 게 있죠, 사람들이. 아무튼 볶아서 먹어도 괜찮은 것 같고요. 자, 좀 구운 거 마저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구워 갖고 왔는데요. 무슨 이렇게 보니까 비엔나 소시지 같기도 해. 자, 요거는 조금 좀 작은 거라서 좀 타버렸는데, 자, 우리 그냥 막 먹어봅시다. 볶은 거랑 비슷한데 좀 느낌은 좀 구운 맛으로 그렇게 돼 있고요. 이렇게 통째로 구운 거 그냥 먹죠 뭐. 뜨거. 그러고 보니까 양파 같은 경우에 그 뭐 삼겹살집이나 뭐 고깃집 같은 데 가시게 되면 이렇게 그 얇게 썰어 가지고 내주잖아요. 그랬을 때 뭐 그런 느낌이랑 많이 비슷한 것 같고요. 껍질, 보통 양파 껍질 안 먹긴 하는데 또 과일 껍질이나 야채 채소는 껍질이 좋다고 그러는데 한번 먹어볼까요? 아이, 비닐 같아. <laughs> 자, 저건 빼고 한 겹 더 벗겨서, 자, 이렇게 잘 구워졌는데, 그 고깃집에서 양파 거먹는 듯한 그런 느낌이 드는데, 좀 더 부드러운 느낌? 좀 독특한 식감이야. 뭐 독특하긴 한데 그렇다고 뭐 완전히 다른 것까지는 아니고요. 아까 뭐 검색했을 때는 아 뜨거워 쏙 하고 빠지네. 자, 약간 좀 물에 삶은 듯한 그런 느낌도 들기도 하는데 뭐 식감이 독특해서 뭐 이런 제품도 있다 해가지고 통째로 먹어도 맛있다. 양파 같은 게 뭐 어떻게 이렇게 맛있다는 생각은 모르겠는데 좀 더 부드럽고요. 좀 구우니까 식감도 뭐 이렇게 뭐라 그럴까, 부드럽고 좀 양파의 그런 향 같은 거 없고 그냥 부드럽게 넘어가서 뭐 괜찮은 것 같은데, 뭐 좀 전문적으로 요리하시는 분들은 잘 활용을 하시겠지만 잘 몰라서 그냥 이렇게 그냥 대충 먹어봤고요. 아무래도 대형마트에서 판매해도 사람들 잘 모르니까 그냥 넘어가는 것 같은데, 기회 되시면 한번 저렴하게 판매되면 구입하셔서 맛있게 드셔보시고 오늘 하루도 행복한 하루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구독하고 추천해주세요. 여기까지.